안녕하세요, 토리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 관련 이야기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5만 달러 선까지 내려오며 이를 매수의 기회일지 아니면 버블 붕괴 시작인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이 4월 16일 6만 달러에서 일주일 만인 4월 23일 4만 8천 달러로 5만 달러 선이 붕괴가 되며 비트코인 투자에 혼돈이 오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5만 달러 선을 회복한 상황이라 과연 지금 이 시점을 그간 암호화폐 투자를 미루어던 이들이 다시 투자를 시작할 시점인지 혹은 비트코인의 버블의 붕괴 시작점인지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에 대해서는 투자를 해야 한다 혹은 버블 붕괴 시작이라는 양측의 의견이 상반되게 엇갈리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첨예하게 갈리고 있는 현재 비트코인 투자 평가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이 붕괴되기 시작한 가장 큰 원인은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의 자본이득세 2배 인상 이슈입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금융투자 소득이 많은 부유층의 자본이득 세율을 현재 20%에서 최대 39.6%로 인상하는 방안을 내어놓을 계획이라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자본소득세는 주식과 채권, 부동산, 귀금속 등 자산을 샀다가 팔았을 때 거둔 소득에 대한 매기는 세금을 말하는데요. 하지만 이 같은 자본이득세 증세 계획이 현재 금융투자자들에게는 문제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현재 시행 중인 자본소득세는 보유 기간에 따라 달리 부과가 되고 있습니다. 1년 미만을 보유했을 때 그리고 1년 이상을 보유했을 때입니다. 1년 미만을 보유했을 때 거둔 소득은 정규소득으로 간주되어 기존 소득 구간에 따라 10%에서 37%의 세금을 냅니다. 1년 이상을 보유할 경우에는 그 양도차익 규모 및 결혼 여부에 따라 0%, 15%, 20%로 나눠 냅니다. 차이는 있겠지만 대략 양도차익이 4만 달러에서 40만 달러 후반일 경우에는 15%를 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작년 2020년 3월 S&P 500 지수가 저점을 찍은 뒤 지금 이 시점에는 90% 가까이 올라있다는 점입니다. 작년 3, 4월에 코로나 쇼크를 틈타서 주식을 매수했던 사람들은 이제 1년이 넘었을 것이고 대부분의 주식 투자자들이 올해 안에 대부분의 보유기간 1년을 넘기게 됩니다. 즉 1년이 지나 세율이 확 떨어지는 시기에 있는 셈이죠. 자, 그런데 조 바이든 정부가 곧 세금을 올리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곧 투자자들이 증세 전에 차익 실현을 하고자 하는 움직임을 촉발시키게 될 것입니다. 당연히 증세 계획에 대한 효과로 시장에는 1년 이상 되어 가고 있는 투자자들이 리스크를 헤지하기 위해서 1년 새 급등한 주식들, 성장주들을 시장에 풀게 되는 것이죠. 이는 곧 다우, 나스닥, S&P 등 월스트리트 전체의 폭락으로 이어지고 작년 한 해 동안 폭등한 비트코인도 이 같은 폭락 사태를 비껴갈 수는 없었죠. 나스닥, 다우, S&P 같은 월스트리트 전체 지수 하락은 비트코인의 공포 심리를 촉발시키며 물량을 시장에 내던지게 하는 효과를 만듭니다. 게다가 미 재무부가 비트코인의 자본이득세를 80%를 매긴다는 루머까지 트위터를 통해 퍼지며 이 같은 시장의 공포 심리는 비트코인에게도 더욱 크게 작용하고요. 물론 이 같은 바이든의 자본소득세 증세 계획은 어디까지나 계획일 뿐 상원까지 통과하는 것은 쉽사리 볼 수 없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바이든의 증세 목적은 저소득층 마련을 위한 사회 재분배 재원 마련이지만 막상 저소득층이야말로 금융투자의 비중이 상당히 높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같은 바이든의 증세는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통과되기 쉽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되며 39.6%라는 두 배 가까운 증세 수치도 공화당과의 협상을 위한 카드라는 것이 지배적입니다. 자, 하지만 한 가지 더 여기서 아셔야 할 것은 비트코인 투자를 결심하기 전에 유념하셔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과 중국의 불편한 관계인데요. 비트코인이 앞으로 꾸준히 가격이 오르면서 디지털 세계의 금 역할을 유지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면 이 미국과 중국의 관계를 생각했을 때 다소 회의적인 답변을 내어놓을 수밖에 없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이 비트코인 암호화폐 가치 상승을 미국이 썩 탐탁지 않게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가상화폐는 앞으로도 미국과 불편한 관계를 형성하며 자본이득세 증세 같은 견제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전망인데요. 왜 미국이 비트코인을 싫어하는지, 왜 계속 비트코인의 가치를 떨어뜨리라는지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우선 비트코인의 탄생 목적을 알아야 합니다. 비트코인, 암호화폐의 등장은 어디까지나 탈중앙화, 화폐 가치가 정부 권력에 의해 통제되지 않는 것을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들은 현재 통용되고 있는 달러, 위안, 파운드와 같은 국가별 중앙에서 관리하는 통화와는 달리 소속된 국가도 없고 사용하기 위해선 환전 역시 필요가 없죠. 하지만 이런 가상화폐 확대는 미국의 입장에선 별로 달고할 수가 없습니다. 가상화폐 범용성의 특징으로 세계 기축통화 역할을 하고 있는 미국 달러의 위협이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현재 세계 중앙은행의 외화 보유고 구성 중 2019년 기준 미국 달러가 61.8%로 제일 많으면서 현재 미국은 세계 기축달러로서 아직까지는 역할과 입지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쇼크를 달래기 위해서 무리한 양적 완화로 인해 2020년 달러 인덱스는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고 100을 넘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이처럼 달러가 힘을 못 쓰고 있는 것이 반대로 반가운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인데요. 현재 이 같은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은 현재 미국과 대치를 하고 있는 중국에게는 오히려 상당히 이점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보여드렸던 표를 다시 보여드리게 되면 세계 GDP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보시면 중국이 16%로서 24%인 미국에 이어 2위임에도 불구하고 국제통화의 비중은 2%에 불과합니다. 공산당 고위 간부가 아닌 이상 알 수 없는 중국 인민은행의 위안화 발행 기준, 자유롭지 못한 거래와 교환이 투자자들로 하여금 기피 대상이 되면서 위안화는 중국의 GDP 대비 기초통화로서의 역할은 상당히 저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에서야 발행 기준을 투명화한다 한들 달러라는 신뢰, 안전성이 평가된 화폐 자산이 있는데 주변국들이 굳이 위안화를 사들일 필요도 없고요. 하지만 중국의 입장에서 미국과의 세계 무역 분쟁 1대1로 세계 경제 패권에 대한 경쟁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통화에 대한 주도권을 갖고 가지 못하는 것은 미국과의 경쟁에 유리천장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 중국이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내어놓은 것이 바로 가상화폐 시스템입니다. 국가 주도로 적극적으로 가상화폐, 디지털 위안화 전환을 시도하고 있죠. 물론 블록체인과 다른 방식으로 국가가 화폐 가치를 보증하는 전자화폐를 도입하지만 가상화폐의 도입은 갑작스러운 통화유출 리스크를 막고 최악의 경우 미국과의 갈등이 극에 달했을 때 미국 정부가 중국은행을 달러 주도 국제결제 시스템인 스위프트에서 왕따시킬 경우에도 디지털 위안화 거래로 우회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이것은 미국이 쥐고 있는 기축통화 영향권에서 벗어나려는 중국의 의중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달러의 상황이 코로나 이후 경기 부양책으로 인해서 인덱스가 지속적으로 하락세 면치 못하고 있고, 이 같은 불안정한 통화시장에서 가상화폐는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되며 격변이나 국가 붕괴 상황 혹은 인플레이션과 같은 통화가치 하락에 대한 방어책 역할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와 같은 글로벌 테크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매집한 것도 리스크를 헤지하려는 의도가 엿보이는 것이죠. 미 달러의 불안정한 가치에 유동성이 달러 대신에 가상화폐로 이전된 움직임과 라이벌인 중국의 적극적인 가상화폐 도입까지 달러의 대체제인 가상화폐라는 존재 자체는 미국에겐 굉장히 눈에 가시일 것입니다. 그래서 대놓고 우리 미국 달러 힘이 약해지는 것은 싫으니 비트코인을 쥐잡듯이 잡을래요, 이럴 수는 없는 노릇이니 돈세탁 규제, 불법 자금 관리 등의 보기 좋은 명분을 내세우며 세율을 늘리는 이 같은 정책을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도 미국은 최근 소득세 인상 이전에도 올해 초 10년물 국고채 금리를 인상하며 시장에 풀린 유동성을 달러로 끌어들이며 가상화폐 견제를 이어가고 있고, 2019년 6월 페이스북이 공표했던 퍼블릭 블록체인 가상화폐 리브라도 규제 당국에 의해서 리브라가 각국의 금융 안정을 해칠 수 있다며 미국 달러와 연동되어 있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변경 조치 결정을 내리죠. 이번 소득세 인상은 줄곧 이어온 비트코인에 대한 압박에 대한 스탠스를 좀 더 공격적으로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해석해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같은 비트코인에 대한 해석은 어디까지나 거시 경제적인 흐름 분석이며 비트코인의 특징 중 하나인 블록체인 때문에 미국은 어디까지나 자국 내 경제정책으로 인한 견제만 할 수 있으며 직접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에 조정을 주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 역시 비트코인을 이제 또 하나의 안전자산으로 분류하며 매집을 이어가고 있는 만큼 비트코인 존재 자체에 대한 해석이 코로나 시대 이후에는 재평가가 되고 있고요. 비트코인, 암호화폐, 블록체인의 미래가 메타버스 세계 내에서는 화폐를 대체할 수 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경제 시대에서 새로운 통화수단으로 떠오르는 암호화폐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사용되고 성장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신다면 유튜브 토리잘에 영상이 올라오는 대로 바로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 여러분들의 모든 댓글을 다 읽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기업과 산업 말씀해 주시면 매주 두 편씩 분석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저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 또 만나요. 안녕!